안녕하세요. 오늘은 메르세데스의 driving machine AMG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AMG 모델 중에서 가장 최신의 AMG 모델인 바로 AMG E63 4매틱 플러스 모델입니다. AMG E63 같은 경우에는 E클래스와 바디는 동일하지만 바디 이외 엔진과 서스펜션 그리고 기본 옵션 사양이라든지 추가 옵션 사양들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물론 외관 디자인도 다르고요. 프레임 자체는 E클래스와 동일하지만 프레임 이외의 모든 것들은 일반 E클래스와 완전히 다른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AMG E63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도어 부분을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전동식 시트 조절이 기본 E클래스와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3면까지 저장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조수석을 조절할 수 있는 R 버튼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부메스터 13개의 서라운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는 부메스터 사운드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E300 익스클루시브와 동일한 옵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카본 trim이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인테리어 trim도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나게 되고요. 옆으로 오게 되면 여기 또 굉장히 다양한 버튼들이 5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왼쪽에 핸들 조향 어시스트, 핸들 모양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그래서 반자율 주행을 사용할 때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버튼이 핸들 조향 어시스트와 차선 유지 어시스트입니다. 그리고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방향치 등을 켜지 않고 차선을 넘을 경우에는 핸들의 진동도 오고 브레이크를 걸어서 차를 중앙으로 밀어주는 안전 사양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P off 버튼은 주차 감지 센서를 끄는 버튼이고요. 그 옆에 있는 I 버튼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켜고 끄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자동차 안에 화살표가 위를 향하고 있는 버튼은 바로 이 차량에는 air body control이라고 해서 에어매틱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존 에어매틱보다 한 단계 더 진보된 서스펜션인 air body control이 적용되어 있어서 직접 눌러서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상승을 시킬 수도 있고요. 차량 하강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다시 차량의 차고는 낮아지게 되고요. 그래서 에어매틱 서스펜션, air body control이기 때문에 서스펜션 높이를 차주가 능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게 되면 역시나 12.3인치 디지털 디스플레이 계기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E300 익스클루시브 이상 모델들은 모두 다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 마찬가지 핸들 왼쪽에 있는 터치 컨트롤 패드 통해서 이렇게 중앙 메뉴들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홈 메뉴 눌러서 좌우로 조절하게 되면 서비스 정기점검 확인할 수 있고, 타이어 압력, 그리고 보조장치에서 앞차와 차간거리, 이 차량도 반자율주행 기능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앞차와 차간거리를 확인할 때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AMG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 차량에 없던 이 퍼포먼스 메뉴가 하나가 더 있어요. 들어가 보면 이제 부스트 압력이나 유온의 온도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고, 현재 유온의 온도가 둘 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파란색이 하얀색으로 바뀌게 되면 이제 예열이 완료돼서 충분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게 되면 현재 모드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요. 그리고 G포스도 나오고 랩 타임을 잴 수도 있어요. 메뉴를 통해서 부스트 압이랑 출력과 이 토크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MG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퍼포먼스 메뉴가 들어가 있다는 게 특이점이고, 트립 컴퓨터 확인 아까 했고요. 내비, 라디오, 미디어, 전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위치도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끄게 되면 나오고 켜면 다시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밝기도 조절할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 내용도 AMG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의 요 네 가지 추가해서 요 RPM 게이지만 확인할 수도 있어요. 여기 랩 타임도 상단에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AMG 모델은 요 세 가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뉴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디자인도 스포츠, 굉장히 스포티하죠. AMG 모델에 딱 맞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클래식, 기본, 그리고 progressive, 조금 더 혁신적이고 그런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클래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립 컴퓨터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오른쪽으로 밀게 되면 오른쪽 RPM 게이지가 통상적으로 있는 이 화면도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게 이 디지털 화면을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상단에 실린더 모양의 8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AMG E63 모델은 8기통이에요. 8기통인데 이제 실린더 셧오프 기능이라고 해서 8기통을 항상 쓰면 연비가 안 좋잖아요. 이제 AMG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 연비가 안 좋게 되는데, 이제 이 기능은 평상시에 이제 힘이 좀 덜 필요할 때는 8기통에서 4기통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숫자가 4로 바뀌어요. 그래서 8개의 실린더를 쓰는 게 아니라 4개의 실린더만 사용한다 라는 표시로 저기 8에서 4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연비 효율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바로 그런 기능이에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하단에 여기 회색깔 핸들 모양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AMG E63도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 회색 모양 핸들이 초록색으로 바뀌게 되면 반자율 주행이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표시고요. 반자율 주행 활성화는 이 왼쪽 핸들 뒤편 하단에 있는 레버를 안쪽으로 당기게 되면 이렇게 주행 중인 속도로 세팅이 되게 되고요. 위로 올려서 속도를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바깥쪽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 이렇게 앞차와 차간거리도 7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는 넓게 하고 일반 도로에서는 중간 정도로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약 한 칸당 차량 한 대 정도 거리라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7단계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또 특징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밟거나 밖으로 밀면 이렇게 기능이 해제가 되는 반자율 주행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이 버튼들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터치 컨트롤 패드 통해서 가운데 메뉴를 모두 다 조작할 수 있고요. 옆에 홈 버튼 눌러서 홈 메뉴 불러와서 다른 메뉴 저장할 수도 있고, 여기서 라디오나 미디어 볼륨 조절하고 음소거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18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 19년식 핸들로 변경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핸들 왼편에는 이제 알칸타라로 돼 있어서 땀이 나도 그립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와 여기에 소재가 지금 달라요. 위아래, 위에는 가죽인데 밑에는 알칸타라입니다. 이제 3시와 9시 방향만 이렇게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단과 하단의 소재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립을 잡았을 때 훨씬 더 그립감을 좋게 해주는 기능이고, 뒤편에는 이제 paddle shift가 알루미늄으로 굉장히 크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12.3인치 대형 스크린으로 넘어오게 되면 마찬가지 일반 E클래스와 거의 동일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말씀드렸다시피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연동해서 미러링 통해서 휴대폰 내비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디오, 미디어 들어가서 메뉴 확인할 수도 있고요. 블루투스 연결해서 음악 들을 수 있고, 전화는 블루투스 연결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연결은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여기서 연결할 수 있고요. 이제 차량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AMG E63에는 여기 시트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색다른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AMG지만 마사지를 선택해서 마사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사지도 굉장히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강하게 받을 수도 있고 웨이브도 있고 mobilizing 마사지, hot relaxing 마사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사지도 동승석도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 동반석도 마사지 받을 수 있고, 다이나믹 시트라고 해서 이제 코너를 돌 때 좌우측 이제 시트에서 에어가 나와서 이제 몸을 꽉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코너를 돌 때 굉장히 몸이 잘 지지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이 다이나믹 시트고요. 허리 받침대, 이제 요추 지지대도 여기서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체형에 맞게 거의 100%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측면 받침, 이제 옆구리 지지하는 그 air bolster 통해서 옆구리 지지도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옆구리를 꽉 조여줘요. 그래서 홀딩력을 높여서 이제 고속으로 운전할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마찬가지로 동승석도 다 동일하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트가 조절된다라는 게 또 AMG E63의 특징이고요. Dynamic Select에 들어가서 엔진 데이터를 주행하면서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MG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자세히 보시는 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차량 데이터도 여기서 모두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왼쪽 부분 1, 0, -1은 이 차량 air body control이기 때문에 지금 차고가 어느 정도 높낮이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오른쪽은 이제 4륜 구동이기 때문에 이 차가 전륜, 후륜 기반인지 전륜으로 가고 있는지 후륜으로 가고 있는지 구동력 배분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메뉴 들어가게 되면 라이트 설정에서 ambient light 64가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건 이제 모든 E클래스의 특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차량 설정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설정도 Easy Access 같은 경우 이제 핸들 올라가는 기능도 여기서 켤 수가 있고요. 그래서 특이한 E63이라고 특이한 부분은 크게 없어요. 시트, 다이나믹 시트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조금 특별한 부분이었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카본 trim이 적용되어 있어요. 확실히 AMG 모델답게 카본 trim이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정말 스포티하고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하단에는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메뉴 버튼 눌러서도 온도에 대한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카본 trim이 주는 느낌이 정말 고급스럽고 정말 멋져요. 이 밑에 AMG라고 각인되어 있는 이 표시도 굉장히 멋지고요. 그리고 AMG 모델 중에서도 63 AMG 모델에만 적용되는 이 IWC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되어 있다는 게 또 가장 critical한 부분이죠. 이제 IW 요 시계만 하더라도 거의 몇 천만 원 호가하는 시계이기 때문에 요 시계가 적용되어 있다는 게 또 굉장히 놀랍고 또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 AMG가 각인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서 안에 컵홀더나 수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 dynamic driving mode E63 AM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driving mode eco가 없어요. 그래서 총 4가지로 driving mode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놓게 되면 이제 배기도 열리고 이 서스펜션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dynamic select가 굉장히 효과적인 모델이 바로 AMG E63이고요. 매뉴얼로 기어 변속할 수도 있고요. 이 버튼이 바로 damping 압력, 이 서스펜션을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 이렇게 AMG Ride Control Sports, Sports Plus, 그리고 Comfort, 이렇게 서스펜션의 damping 압력을 세 가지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드에 따라서도 이렇게 바뀌어지지만 직접 운전자가 수동으로 바꿀 수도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이제 ESP 끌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볼륨 조절과 전원 버튼, 그리고 AMG 모델이지만 eco stop and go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주차 사용할 때 이렇게 버튼 눌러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요 버튼들이 빽빽하게 채워져 있어요. 역시나 굉장히 비싼 모델답게 버튼들이 아주 빽빽하게 채워져 있다라는 게 특징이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서스펜션 댐핑 압력을 세 가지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AMG E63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AMG E63 같은 경우에는 판매량이 굉장히 높은 모델 중 하나예요. 이제 고성능 모델, 특히나 이제 비싼 모델이긴 하지만 굉장히 판매량이 많은 M이나 RS에 비해서도 판매량이 굉장히 높은 모델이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제일 큰 부분 중에 하나고, 이제 M이나 RS에 비해서도 인테리어를 딱 봤을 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그냥 편안한 느낌, 컴포트 모드일 때는 굉장히 편안하고 또 언제든 달리고 싶을 때는 모드 변경을 통해서 화끈하게 달릴 수 있는 모델이 바로 E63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찾는 그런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AMG E63 4매틱 플러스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